사님의 박치기 후리시고 기술을 쓸 수 없다. 다음으로 네, 이번에는 트리플 악셀 랜드로 뺄 수도 있으니까 뭐 안 빼겠지만 히야 다음 히야 야! 듀얼리스트. 듀얼 만능주의의 경도되어 온갖 민폐를 끼치는 깡패들을 말합니다. 포켓몬 세계의 트레이너처럼 이들의 폐악질 역시 매우 악명이 높지요. 시민들의 사정은 아랑곳하지 않고 출퇴근 시간대에 거리에서 폭주족짓을 일삼지 않나. 성실한 경찰관의 공무집행을 방해한 뒤 도박으로 승부를 정하자고 하질 않나. 듀얼리스트가 아니면 인권을 박탈해버리질 않나. 세계의 멸망을 듀얼로 결정하자고 하질 않나. 하다하다 어린이들을 납치해 강제로 듀얼을 시키며 성적이 나쁘면 고문을 일삼기까지. 인성 쓰레기 한지우조차 교수님으로 모시는 진정한 더스트나, 그것이 듀얼리스트입니다. 여기 그 듀얼리스트를 상징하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엘레이드입니다. 리얼리스트를 상징하는 아주 겁먹던 포켓몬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십가능 포켓몬 가디안의 남성 버전 엘레이드를 다시 한번 사용해볼 건데요. 엘레이드는 공격력이 아주 약간 높은 것을 제외하면 별다른 장점이 없어 사용률 150위 안에도 들지 못하는 굴욕을 맛보고 있는 비참한 포켓몬입니다. 더욱이 게임이 끝물이 되자 배틀 환경이 더더욱 개막작으로 치달으면서 이런 포켓몬은 도저히 발디딜 틈이 없을 것만 같지요. 하지만 엘레이드에겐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압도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액트퍼 타입답게 변화기를 많이 배우고 이번 작 들어 트리플 악셀을 추가받아 땅 타입을 견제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 덕에 전기자스파로 뒤에 있는 에이스 포켓몬을 보조하면서도 땅 타입이 나오면 바로 킬을 노릴 수 있다는 크나큰 장점이 있습니다. 더욱이 지라치노와는 달리 공격이 준수하고 타점 또한 나쁘지 않아 약점을 찌른다면 솔킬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요. 뭐 기술이 빗나가면 개망한다는 게 문제지만요. 그러면 대고적 엘레이드는 작년에 올린 다이맥스 엘레이드 영상을 참고해주시고 오늘도 이걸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가속 특성을 얻고 단독 활약이 가능해지는 그날까지 힘을 내라 엘레이드, 추가해라 나비처! 상대방 파티 이런데 이거는 페로코치가 좋네요. 이건 페로코치가 좋은데 내가 지금 페로코치 대신에 엘레이드 쓰고 있으니까 엘레이드 가봐. 엘레이드에 지가르데에다가 나머지 한 마리 전방힘찬 이거 네크로즈마보다는 철화고야가 낫겠지? 예, 네크로즈마도 물론 좋긴 하지만 고민되네. 철화고야 가자. 철화고야 갈게요. 이렇게 해서 전개를 합시다.
뭐라냐? 무한다이노? 무한다이노 여러분들! 전기자석파, 전기자석파, 제도볼 넌 뒤졌습니다. 네, 전기자석파, 전기자석파 넌 뒤졌어요. 플러스! 여러분들, 플러스! 네, 사념의 박치기. 엘레이드 태학 배우입니다. 무시하지 마십시오. 사념의 박치기! 후리 죽어! 기술을 쓸 수 없다! 아! 다음으로, 네, 이번에는 트리플 악셀 랜드로 뺄 수도 있으니까 뭐 안 빼겠지만, 히야. 다음 히야. 야! 아! 좋습니다. 아, 인파이트 할까? 어차피 안 뺄 테니까 인파이트 할까? 인파이트 안 빼겠지. 인파이트 하자. 불안하다. 이제 슬슬 불안하다 얘들아. 네네, 인트로 방금 인트로 안 쓰면 안 돼요? 아니 그러면은 냉포 쓸 수 없는 거예요 선생님. 냉포 쓰냐 그러면은 뭐 쓰냐. 쓸 게 이거밖에 없다. 트리플 엑셀보다 냉펀이 더 기대감이 높은 것 같습니다. 야, 120에 0.717 곱해봐 임마. 뭐 75보다 높습니다. 뭔 말하는 거야 이 친구는 지금. 산수 안돼 산수? 예, 인파이트. 최강 전설의 포켓몬 무한다이노, 무상성 무한다이노를 때려잡는 최강의 듀얼리스트 엘레이드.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 나는 드래곤 메이드 할 거니까. 나는 산시도로 할 거니까요. 메타몽. 그래요 그래요. 상대방 깊은 충격을 받은 끝에 꺼내 포켓몬이 메타몽. 그렇구만 그렇구만. 45초 고민을 하고. 네, 리얼리스트다. 아, 이 친구 근데 뭐 철학고에 있으니까 괜찮겠지. 철학고에 있으니까 뭐 무난하겠죠. 일단은 전자파를 혹시나 하는 마음에 걸어봐. 동속일 수도 있으니까. 인파이트. 네. 뭐 지간은 해도 되는데 뭐 700조라고 하더라도 나 철화구야의 발기술이 있거든요. 메테오빔이 있어요. 그래서 다이제트를 깔게. 다이제트하고 그 뭐야 올린 다음에 이름 뭐냐 특공을 올리고, 그리고 700조 나오면은 다이록을 할게요. 무난할 거예요 아마도. 네네, 다이제트.
상대방 나갔네. 픽을 안 해, 이 새끼. 빨리빨리 해라. 바쁘다, 임마. 우리 엘레이드 오늘 뭐냐, 활약 더 해야 돼. 인파이트. 연약하구나. 역시 엘레이드야. 매우 연약하구나. 다이제트를 받아라. 멘탈이 나갔구만. 그러니까 말이야. 네네네네. 특공이 오르고 칠색조가 온다고 하더라도 다이록을 치면 돼요. 돌조라면 지가르데 이용해서 정리하면 되니까. 네. 거품 물고 쓰러진 것 같은데 응급실에 전화해야 될 듯. 그러니까 말이에요. 상대방 어머니한테 연락해가지고 아들내미 응급실 실려갔다고 말해야겠다. 실팩조. 그쵸 그쵸. 나가서 상대방 지금 끝났어요. 네, 다이로 충격을 많이 받았나봐요. 충격받을만해. 일본은 119냐? 어디야 일본은? 일본은 119야 911이야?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119래요? 그래요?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거? 다이로 이제 나갔어요 상대방. 아까 무한다이노 죽은 다음에 스위치 6위하고 뭐 양치질하러 갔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엘레이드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땅 타입한테는 트리플 악셀, 다른 포켓몬들한테는 전기 자석화 최강. 아, 우리 친구 그래 화태 이렇구만 그렇구만 그렇구만. 하마돈 나오나? 하마돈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 야, 엘레이드 가봐. 엘레이드 가서 한번 천벌 내려봐 이 새끼야. 엘레이드랑 지가르데랑 나머지 한 마리. 아, 이번에도 근데 하마돈 있으면 느지느도 좋긴 한데 엘레이드 낸다면 뭐 네크로즈마 느지느 껍질만 있는 게 좋은데, 만약에 엘레이드를 낸다면 이렇게 가야 돼. 나머지 한 마리 철하고에 가봐. 이렇게 가자. 하마돈 나올 거예요. 껍질만 있으면은 하마돈 가이오가 선출될 거야. 아니면 낭만을 추구하려면은 운이 좀 좋아야 돼요. 가이오가 리프 블레이드 돌려받아 빨리 마. 리프 블레이드 넣어와야죠 눈파티님. 가이오가 대타나 명상할 수 있어요. 요즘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일단 전자파를 한번 걸어볼까요? 네, 전기자석파. 다이맥스! 이 녀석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덤벼라 이 새끼야. 넌 뒤졌다. 엘레이드가 특방은 괜찮아가지고 아이스에는 안 죽을 거야. 전자파 발사. 나이스! 몸이 저려. 움직일 수 없다. 뜨뜨. 아이스 치네. 건방지네 우리 친구. 아이스라. 안 죽어요. 생구인데. 생구지. 생구지 너.
너 생구지, 이 새끼야. 그렇네. 아, 생구네. 그렇구만, 그렇구만. 에, 그 파티죠? 생구라, 생구라, 생구라. 한 번 딱 견디면 좋은데, 엘레이드야. 니가, 아니, 뭐냐, 저리면 좋은데, 가이오가야. 니가 저리면 딱 좋은데, 진짜, 이거, 이번에. 인파이트 갈기고. 완벽해. 그럼 이제, 인파이트 발사. 저리건 말건 상관없어, 이번에는. 상대방 지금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네네. 이번에 저리면은 뭐 나쁘지 않죠. 저리든 말든 딱히 상관없는데 저리는 게 좀 더 좋긴 해요. 썬더! 장비를 안 깔아요. 그러면 철화구열 내면 되겠군요. 네네. 아, 지가르드 내도 될 것 같긴 한데 철화구야 기점이 너무 완벽한 기점이거든요. 철화구야 내서 저거 먹을게. 가자, 철화구야. 아고용 쓰고 싶다. 아고용이 성능이 조금만 더 좋았으면은 아고용 썼을 텐데. 아고용이 자시안 거수참을 버틸 수 있었다면 아고용을 썼을 텐데요. 다이 제트요. 그쵸. 무한다이노도 밥 먹고 살기 힘든데 아고용 진짜 힘들죠. 또 자시안 때문인가요? 만약에 아고용이었으면 여기서 내가 다이애시드로 가이오가 먹으면서 특공과 스피드 같이 올리겠습니다 했는데 그 타이밍에 자시안 나오면은 자시안 거수참에 바로 다이맥스랑 아고용이 뒤지면서 게임 지니깐요. 그래서 아고용 쓰기 힘들죠. 자시안한테 자속기 두 개가 다 막혀버리잖아? 심지어 아고용 생구 다 이번에 자시안 안 죽을 수도 있어. 예측샷 한다고 하더라도. 우라오스 반갑습니다. 우라오스님. 우리 우라오스님 구의 머리띠를 갖고 계실 거예요. 네, 다이제트 갈개입니다. 비스트 부스트 기점이에요. 시간 끄네 애들 오늘 진짜 많이 끄네 시간을 의도적으로. 근데 요즘에 포켓몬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마스터 듀얼은 진짜 이런 사람들 진짜 많거든요. 유희왕은 오프 대회에서 시간 끄는 새끼들도 있어. 엄청 많은데 요즘 포켓몬에서도 의도적으로 시간 끄는 사람들 진짜 많이 늘었어요. 정말 게임이 망해간다는 증거인데. 아, 그래서 유희왕 어떤 놈이 일본에서 시간 의도적으로 끌었다가 끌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야쿠자처럼 생겨서 못 끌어서 졌다고 글싼 새끼도 있어. 네네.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턴을 끌어서 이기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야쿠자처럼 생겨서 그러지 못했다. 잔넨 이지랄 미친 뭐가 잔넨이야 미친놈이. 네네. 맘목구리 답이 없었네. <laughs> 답이, 아니 그럼 서렌을 쳐야지. 아니 장난하나 이 친구가. 아니, 다이번 발사. 활용이 아니라 비매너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룰을 활용한다고 보면 안 되죠. 비매너인 거야, 비매너. 그 대회 진행하는 사람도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왜냐면은 나는 이제 대회 주최를 많이 하고 진행도 많이 하니까 약간 대회 참가자보다는 주최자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렇게 시간 끌면 주최하는 사람 진짜 곤란해집니다. 대회 회장 빌릴 시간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3시간이면 3시간, 5시간이면 5시간 빌려놓은 건데 회장을 그 새끼가 시간 끌어가지고 그 뭐야, 네, 거시기 되면은 그 저지를 부르고 말고 한 판에 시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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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끌리면은 안 돼. 큰일 나. 대회 진행할 때. 그것까지 다 생각해서 회장을 빌리셨어야죠 하면 할 말이 없는데. 그쵸, 그쵸. 오디오 비는 건 해설자가 채워야 되는데 해설자들도 문제죠. 해설자들도 당황스럽죠. 당혹스럽죠. 지진 공격. 그러니까. 심지어 그거는 이제 유희왕 그거는 그래, 100번 양보해서 전략이야. 그렇게 쳐. 얘는 그냥 비매너인 겁니다. 반성하세요. 네, 반성하십시오. 너의 패배입니다. 역시 근데 엘레이드예요. 좋아했어요, 엘레이드. 잘 가세요. 잘 가십시오. 한 25초 해야 돼, 25초. 아, 25초 해야 됩니다. 너무 길어요, 45초. 블랙큐렘 이기냐? 블랙큐렘은 무리겠지, 여러분들. 블랙큐렘은 좀 무리겠죠? 네, 엘레이드 내면은 고디모아젤한테 개 털릴 것 같은데. 고민되네요. 엘레이드. 고디모아젤이랑, 엘레이드랑, 지가르데랑, 나머지 한 마리 철하고야 내긴 내는데, 이건 고디모아젤 조심해야 돼. 고디모아젤만 아니면은 상대할만 하거든요. 네, 상대방 다 없으면은 고디모아젤 내서 TOD 걸 거야. 조심해야 된다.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laughs> 네네네네네. 700조! 700조랑. 700조요. 우리 다이맥스 하십니까, 700조님? 네, 700조한테 벌을 줄 수 있어요. 무려 전기자석파가 있습니다. 전기자석파. 주문이 굶기면 펄기야?
당황스럽군요. 지진공격 예측샷이에요. 예, 예측을 했어요. 교체하지 않습니다. 전 교체하지 않는 파티예요. 뭘 예측한 거야? 아, 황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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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예측할 게 없는데. 늦지는? 뭐 아무튼 좋아. 아, 얘한테는 사념의 박치기 풀이 주고 기후를 뜰 도 없다. 지랄하면 안 되고요. 만족스럽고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 기점이죠. 돌 졸려나? 돌 졸면 버티나, 이거? 버티면 또 <laughs> 에반데, 버티는 거. 다맥은 못할 테니까 아무리 다맥하기에는 부담이 심할 거예요, 우리 친구. 대타할 수도 있고. 뭐야, 마비 걸린 포켓몬 다맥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다맥하기는 메테오빔 할게. 내가 지가르데 안 낸 이유는 기점이긴 한데, 그래서 다맥 안 하죠. 지가르데 냈을 때 고디모아젤라고 TOD 걸면은 이제 3대2라서 내가 져요. 그래서 한 마리 줬기 때문에 철화구야 내서 이렇게 메테오빔 기점을 잡는 거예요. 다맥 안 하면 죽을 테니까. 그럼 특공 2랭크야. 좋아요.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군요. 좋지 않냐, 은근히? 은근히 좋아. 엘레이드 은근 잘해. 랜드 나오면은 트리플 학살 받고, 네, 뭐 700초 같은 거 나오면은 전자파 건 다음에 메테오빔 비점으로 먹고. 좋습니다. 큐레모 버티지. 버티지, 철화구야야. 버티지. 뭐야, 그거 그 시기 뭐야, 버티죠. 다이선더 버티죠. 다이선더 버티죠. 다이제트 버티겠지. 전자파를 배울 수 있는 포켓몬 제한해야 돼요. 자력기로만 배울 수 있게 해야지. 전자파 너무 범용성이 높아요. 넓어요. 근데 개사기의 효과는 너무 좋아. 뭐 너프를 좀 하긴 해야 돼요, 마비를. 또 전자파를 버티죠. 그쵸. 그소도 버티죠. 다이제트 한 다음에 다이록 박으면 됩니다. 이 비천한 큐레무 쉐키. 예, 넉넉하네요. 두 번은 안 되네. 다시 두 번은 다이록 피하겠다. 바위타입 반감열매인 거야 갑자기. 상대방이 바위타입 반감열매라서 버티는 거임. 그 다음에 아, 서렌씨네. 감사했습니다. 이게 빗나가냐. 존나 어이가 없네 진짜. 개억까야 진짜.
모래보라는 거 절대 못 이겨 이거. 저릴 리가 있나. 저릴 리가 있냐. 절대 안 저려. 절대 안 저려 절대. 희망고문이야 희망고문. 희망고문이야 희망고문. 희망고문이요 희망고문. 여러분들 절대 안 저려 절대. 절대 안 저린다. 이거 희망고문이야 희망고문 이거. 희망고문님 절대 안 저린다 이거 진짜. 저릴 리가 있나. 천벌이다 이 새끼야. 자라 임마. 어디서 말이야 미쳐가지고 말이야 이 새끼가. 죽어라 이 새끼야. 네, 미쳐서 막 다 피하고 말이야 풀 죽이고 말이야. 나쁜 놈이 말이에요. 업보.